한평생 반칠환. 요 앞 시궁창에서 오전에 부화한 하루살이는 점심때 사춘기를 지나고 오후에 짝을 만나 저녁에 결혼했으며 자정에 새끼를 쳤고 새벽이 오자 천천히 해진 날개를 접으며 외쳤다. 춤추며 왔다가 춤추며 가노라. 미루나무 밑에서 날개를 얻어 칠 일을 산 늙은 매미가 말했다. 덕음도 있었고 지엄이 있었다. 꼬박 이래 동안 노래를 불렀으나 한 번도 나무잎들이 박수를 아낀 적은 없었다. 칠십을 산 노인이 중얼거렸다. 춤출 일 있으면 내일도 미뤄두고 노래할 일 있으면 모레도 미뤄두고 모든 좋은 일이 좋은 날 오면 함하고 미뤘더니 가쁜 숨만 남았구나. 그 점 어느 바닷가에선 천년을 산 거북이가 느릿느릿 천년째 걸어가고 있었다. 모두 한평생이다.